네, 반갑습니다. 김프로입니다. 자, 몇 해 전에 모 은행 대상으로 보고 회의문화 개선 프로젝트를 하게 됐습니다. 그때 그 회의문화, 그 은행의 회의문화 이슈를 좀 구조하는 장표가 있는데, 그 장표를 한번 보여드리면서, 그 가인자를 어떻게 뽑고, 그 다음에 이슈를 어떻게 구조하는지 조금 간접적으로 체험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고객사에서는 그게 그 회의문화 이슈의 현상은 뭐냐면 명확한 결론이 나지 않는다. 두 번째, 회의 시간이 길다. 회의가 많다. 자, 이 세 가지는 어느 기업이나 다 발생됩니다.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지를 원인을 좀 찾기 위해서 저희가 이 구조화 시켰으면, 구조화 시킨 목적이 뭐냐면, 두 번째 이 넥스트 단계 뭐냐면 이 가인자들이 진짜 치명인자가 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설문조사하고 인터뷰해야 됩니다. 그래서 방향성을 좀 잡기 위해서, 그러면 일반적인 그 회의 문화의 문제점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이 고객사에 맞게끔 설문 문화를 개발해야 됩니다. 그렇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인자를 뽑아내야 됩니다. 그 인자 뽑아낸 가지고 설문지에 반영하고 그걸 직원들한테 물어보는 거죠. 예를 들면 뭐 회의 진행 스킬이 부족한 게 회의 생산성에 영향을 줍니까? 라는 질문을 던졌을 경우, 그렇다면 이게 어느 정도 좀 치명 인자가 되지 않겠나, 이런 방향 잡는 목적으로 이 프로젝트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한번 보실래요? 이때 보면 한 이해 관계자 한 기본적으로 한 6명 정도 참석했을 거예요. 저 기억에. 결론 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, 왜 한번 던져봤죠? 첫 번째 왜 던져보니까 활발한 토론되지 않아서. 왜? 회의 준비가 부족해서. 왜? 그다음에 회의 시 개방적 분위기가 아니어서, 회의 진행 스킬이 부족해서, 이렇게 1차 외와 2차 분석을 또 해보는 거예요. 두 번째, 이 명확한 결론나지 않는 원인이 이 회의 토론 부족한 것도 있지만 의사결정권자 결정이 미흡한 것도 있어요. 그래서 논리적인 근거가 부족해서, 명확한 대안 제시 못해서, 이런 식으로 각 인자 다 찾아내는 거예요. 누가 그 이해관계자 모여가지고 제가 전체적으로 진행을 했고요. 그리고 회의 생산, 그 회의 시간 길다는 관점을 봤을 경우는 회의 주제가 명확하지 않아서 많죠. 그리고 회의가 매번 반복하다 보니까 좀 두리뭉실한 주제 가지고 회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회의도 길다는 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사전 준비가, 그러니까 회의 시간에 모든 것도 이야기하는 것보다 사전에 어느 정도 안을 가지고 접근해야 되는데 대부분 다 사전 준비가 안 돼 있는 문제. 대표적 사전 자료가 안 되는 거예요. 왜 보니까 타 부서 이해 부족, 그리고 내용이 복잡해서, 그 또한 타 이해 부족 보면 쭉 보면 결국은 또 이쪽 가면 조직 내 소통 활성화를 미흡한 것도 있고, 회의 시간이 길다는 관점에서 봤을 경우 뭐 현상에서 원인 분석해 보니까 합의된 일이 사후 관리가 되지 않아서 많죠. 이거는 뭐 이 회사만 다른 회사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두 부서 간의 이슈가 발생했을 경우 무조건 회의로만 푼다는 거죠. 그냥 담당자 만나서 협의할 수 있는 거 가지고 무조건 회의를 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잘못된 경우 실무자가 책임을 추궁하다 보니까 당연히 그런 거죠. 왜 책임 추궁하냐 하니까 부서 간의 이기심이 강해서 그 이유가 업무 재량, 이 회사는 기본적으로 업무 재량권이 조금 옛날 거였어요. 그래서 업무 재량권의 규정이 미흡한 것도 있었고, 또 의사결정권한이 없이 지금 이 회의 시간 참석하신 분들이 어느 정도 실무자면서 의사결정할 수 있는 분이 와야 되는데, 그 대부분 뭐 사원이나 대리급이 와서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거 뭐 부장님한테 여쭤볼게요, 뭐 실장님 여쭤볼게요, 뭐 임원한테 여쭤볼게요, 이렇게 답변 되는 거죠. 그래서 의사결정 권한이 없는 친구 오는 것도 있죠. 이게 다양한 원인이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명확한 결론이 나지 않고 회의가 길고 회의가 많다는 거는 현상이고, 이 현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무수하게 많은 거예요. 그리고 이 회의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문제 해결 수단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이런 원인들을 계속 파고 들어가 보니까 1차원적으로 이제 준비 체크 부족, 조직 내 소통 활성화 부족, 회의 진행 스킬 부족, 현업 부서 간의 분석 능력, 문제 해결 능력 부족, 그 다음에 장표 작성 최적화, 구조화가 안 됐다는 거, 부서 이기주의, 이런 식으로 쭉 구조화된 다음에 이걸 요 밑에, 이 밑에 것들을 가지고 설문 문항을 만드는 거야. 그래서 설문항을 통해서, 아, 이게 내 생각이, 이건 5명, 6명만 참석해서 하다 보니까 6명의 생각이고, 그 6명 생각이 전체 구성을 대변할 수 없다 보니 이걸 가지고 미니 설문조사도 한번 했죠. 그리고 또 6명 가지고 이제 긴급성하고 중요도 관점을 관점에서 뽑아보니까 이 노란색 체크한 부분이 우선적으로 개선되어지지 않겠냐, 이런 방향성을 넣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현업에 있는 조직문화 관련된 이슈들을 하다 보면 이 무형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죠. 문화라는 건 무형입니다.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게 하는 것이 중요해요. 이 프로젝트 할 때는. 이 보이게 하면서, 아, 직원들이 저게 문제구나 라고 명확하게 설득도 해야 되는 관계로. 이게 장표만 끝나는 게 아니고 다음 단계가 이제 설문조사하고 인터뷰하고 그래서 최종 그 치명 근본 원인을 찾겠죠. 이런 일련의 과정들에 대해서 장표로 이제 명확하게 만들어서 이해관계자 아니면 요 회의 보고문화 개선에 참여하신 분들의 예, 설득과 참여를 촉진하기 위해서 이런 장표가 필요해요. 그래서 이런 구조화 장표를 그려주셔야지만 그 회의 문화의 이슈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고 나중에 윗분들이 이거 보고 아, 이런 원인이었구나라고 명쾌하게 정리할 수 있다는 거죠.